여보, 내 방 냄새나?
응, 쾌쾌해.
안 나는데. 언니가 오기 전에 향을 피웁니다. 자기야, 불 붙이고 불을 끈 다음에 집어넣어? 이렇게 불 붙이고 바로 그냥 집어넣어? 불을 꺼?
응.
종이 방향제. 종이 방향제를 어느 정도 탄 다음에 오, 이렇게.
그거 불 하나 붙이는데 와, 질문 마라.
<laughs> 살림 안 하는 거 티내기.
그게 뭐 살림이야.
조용히 하세요! 짜잔. 로즈나무야. 남편이 저리 가세요! 제 방으로 갖다 놓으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 자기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여보! <laughs> 여보, 벌레! 어? 미안. 아, 문 열기. 언니.
뭐야, 무슨 찍는 거예요?
네.
뭘 보여주시는 거죠? 어머, 신문물이다. <laughs> 따라라라라. 깨끗한 거 아닌가요? 새 집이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여기는 청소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발을 제가 씻을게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좀 제가 궁금한 거 위주로 구경해도 될까요?
네. 제가 알겠어요.
들어오자마자 궁금했던 게, 저 지금 이게 이 집에 원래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네. 네.
너무 유용한데?
아닙니다.
이게 뭐예요?
이 남편이 설치했어요.
헉?
저도 어느 순간 집에 오니까 달려 있었어요.
오, 네. 어머, 너무 근데 딱 좋다. 디퓨저 하나 있고, 이렇게 뭔가 차키랑 딱 이렇게 깜빡 잊고 나가기 쉬우니까는 여기 앞에 있는 거.
그쵸? 응. 응. 맞아. 어떻게 알았어요, 언니?
맨날 제가 그런 짓거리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네네.
딴 이걸 꼭 신어야 된다고 해요.
따라라라. 어머, <gasps> 어머, 어머, 어머.
남편이 오지게 뭐라고 해요.
어머. 예쁘다. 근데 슬리퍼도 예쁘네요.
에이, 그 또 남편 마음에 안 든다고?
어머, 세심하셔라. 왜? 예쁜데요?
자기가 산 건 이건데요.
어.
응. 이거는 내가 고른 건 또 마음에 안 든대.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갑자기요?
그러네.
이것도 남편이.
아, 이런 우드 계열을 좋아하시는구나.
맞아요. 여기서는 내가 너무 치열하게 살다 보니까 여기서는 호텔식으로 편안하게 해라는 컨셉으로 자기가 다 잡아서 한 거야.
어. 세심한 남편을 두셨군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원래 막 주황 빨강 주황 빨강 핑크 핑크 핑크를 하려다가 다 짤당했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자, 화장실?
화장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어머, 집 너무 깔끔하고 예쁘다. 근데 새 집의 스멜.
그죠?
성공한 도시 여자. 성공한 젊은 도시 여자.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너무 뿌듯하네요, 정말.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뿌듯하네.
아.
알아서 잘 커가지고.
<laughs> 언니 얘기 아닌가요? 우리는 화장실 따로 써요.
아, 그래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 남편 게 아무것도 없어.
네. 아,
응. 일부러 저희가 집을 구할 때 되게 중요시 여긴 건 뭐냐면은 화장실 2개.
네. 그 좋지.
응, 둘 다 똥쟁이여가지고.
<laughs> 삐 자체 검열 삐.
삐,
부럽다.
합의는 무조건 욕조가 있어야 돼.
왜죠?
왜냐면 하체 순환을 위해서는 반신욕이 정말 좋기 때문에 안 되면은 족욕이라도 꼭 하셔야 됩니다.
음.
제가 전 집에서는, 엄마 집에서는 족욕을 무조건 했어요.
어. 아, 그랬구나. 본 것 같아요. 와인 넣고.
그쵸?
저도 따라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와인 넣고 해봤던 것 같아요.
아버님?
네, 그럼요. 똥쟁이의 화장실.
아, 네.
나오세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자, 이 집의 방은 몇 개인가요?
네. 방이요?
네. 부동산 아줌마 같나?
<laughs> 방금 정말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아가지고.
방이 몇 개인지, 어떻게 쓰고 계신지, 이런 게 좀 궁금하네요.
방이 3개고요.
네.
하나는 제 옷방으로 쓰고 있어요.
여기인가요?
네.
네. 아, 합의의 오빠.
네, 옷방.
따라라라따. 우리 음치야?
난 음치 맞아.
<laughs> 음이 안 맞았어, 방금.
<laughs> 나 음치 언니, 나 따라오면 안 돼.
어,
이거 봤어요?
이거, 나 이거 그 최하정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
아, 진짜?
옷걸이 이렇게 쓰는 거.
이거 남편이, 난 처음 봤어.
어.
남편이 이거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
예쁘다. 어.
나 빨래가 오지게 많다고.
남편분이 세심함이 보통이 아니시네요.
그쵸.
진짜로.
그쵸.
예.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죠?
예. 아, 이거 지금 다 합의 옷인가요?
네, 맞습니다.
사이즈가 꽤 커 보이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맨날 욕해.
그러면 잠깐만. 이것도 지금 다 설치, 가구도 딱 사신 거예요?
네, 요거랑 요거랑 요거 다 산 거고 이거는 붙어 있어요.
딱 맞춰서 잘 샀네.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그쵸, 그쵸.
네네네네.
네. 내 운동복이 이렇게 많아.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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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롱레깅스.
아니, 근데 이렇게 써놓은 건 누가 한 거야?
누가 하긴 누가 해. 우리 남편이 했지.
어머.
나 다 보세요. 그래서 남편이 이거 다 갖다 버려. <laughs> 그래서 지난번에 못 사겠잖아.
이해가 가네요.
그래가지고 이게 다 건조기에 못 돌리는 옷이다.
근데 운동복 건조기에 돌리면 안 돼?
안 된다는데? 나도 잘 모르겠는데.
나 그냥 막 다 돌려버리던데.
<laughs> 운동. 운동, 요가복. 요렇게 딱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거기도 다 옷장인가요?
아, 여기도 다 옷장입니다. 여기 옷 다 완전 박아놨고요.
네네네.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아, 근데 이 집이 되게 좋네.
네. 여기가 창문이 되게 많아요.
네. 그 채광이 진짜 다 좋다.
맞아, 맞아.
세지. 그냥 넘어갈 수 없으니까 신발장도 살짝. 네.
방금 언니가 이제 신발장도 보여줄 거야 했는데 보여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따라란따.
따따.
여기서 퀴즈!
따라라라.
우리 남편의 신발 찾아보세요.
남편의 신발 이거?
<laughs>
맞아? 왠지 커 보여.
아니, 중요한 건 지금 딱 3개밖에 없어.
하나 빼고? 아, 저런. <laughs>
<laughs> 이것도 심지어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뭐야?
최근에 2개 산 거야.
아, 그러네. 세핑, 세핑.
최근에 샀어.
어머, 우리 다은이 진짜 욕심 쩐다.
<laughs>
옆에도 신발장이에요?
여기요? 아니요, 아니요, 여긴 아닌가 봐요.
네.
저도 여기.
아, 완전 속속들이 다 털어보네요. 남의 집구석을. 재밌어요.
<laughs> 괜찮죠?
관음증이 제대로 충전이 되네요.
괜찮죠?
네.
재밌죠? 요런 게 또 재미죠?
여기를 또 채워 나가셔야겠네요.
아, 맞죠, 맞죠.
신발들도.
근데 저는 이제 더 채우다가 이제 밖으로 쫓겨나기 때문에 남편한테 이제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맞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현명하시네요.
네, 한 컷만.
남편 화장실은 한 컷만?
한 컷만 봐주세요. 네.
꼭 남의 남편 화장실 봐야 되나 싶지만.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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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 어머, 남의 신혼집 안방.
따라란따. 오면서 이렇게 청소를.
자, 근데 진짜 깔끔하다.
그쵸? 청소를 해놓고 갔어요. 이 변기.
헉, 진짜 왜 이렇게 깔끔해요? 진짜 깔끔하게 해놓고 사네.
그쵸. 이래요, 이거.
헉, <gasps> 자, 요 정도.
자기가 이거 한다고. 네. 네, 이 정도.
네, 요 정도. 다음 방 보여주세요.
아, 네네, 여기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란따.
따란딴.
공주님 방.
왜 침대가 또 있지? <laughs> 분명히 저기 침대가 있었는데. 이게 신혼집에 지금 무슨 일이죠? 해명해 주셔야겠는데요?
시댁 식구 여러분 아직 말씀 못 드렸는데요.
예.
잠은 따로 잡니다.
해명이 필요합니다.
<laughs> 잠은, 하비에게 잠은 정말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내가 딱 이것만큼 고집한 거야. 내가 이겼어.
되게 근데 정말 신세대 부부네.
응.
어머, 신세대란 말 안 쓰지 않나?
맞아. 화장.
젊은 부부.
젊은이, M, M, M.
젊은이들, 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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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침대도 예쁘네.
<laughs> 침대 괜찮아. 이거 원래 집에서 쓰던 거예요. 우리 집에서 쓰던 거.
근데 이 집은 다 진짜 우드 톤엔 그게 있네. 근데 다 예쁘다, 정말.
맞아요, 맞아요. 예뻐요?
오늘 옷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치?
딱 주인장 옷? 이 집이랑 지금 너 되게 찰떡이다.
제가 덮고 자는 이불인데요. 신이불, 신이불.
이게 이불 맞아요? 커버 아니에요? 여기 애벌레처럼 들어가서 자면 되겠네.
커버인데. <laughs> 맞아. 이렇게 돼.
아기 다은이네.
<laughs>
아기 다은이, 응애, 응애. <laughs> 야.
이게 생각보다 너무 좋아.
야, 그러네. 근데 색깔 예쁜데?
어. 색깔도 예쁘고 언니.
너무 웃긴다. 근데 그렇게 말,
아니 발이 시렵잖아. 내가 수족냉증이 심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넣고 자면은 발이 안 시려워.
근데 진짜 아늑해 보인다, 너.
<laughs> 저는 향 나는 것도 좋아해요. 마음 편안해지는 것도 좋아하고.
팔로산토도 있고.
네네네. 글로썸 파예요.
글로썸 팔로산토. 혹시 아니, 저 돼지저금통 제가 준 건가요?
왜요? 맞습니다.
<laughs> 아, 어디서 많이 보던 애가 꿀꿀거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여기 너무 잘 어울리지?
너무 잘 어울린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기덕이가 나한테 선물해준 건데 자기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다, 러블리. 야, 너무 귀엽다. 도라에몽. 하트는 하고 있는 도라에몽.
그치, 그치. 이거는 내가 좋아해서 산 건데 요거랑 이거 나중에 우리 애기들. 그래서 우리 가족이에요.
이 뭐예요?
이거 내가 벼룩시장 같은 데서 3,000원 주고 샀어. 괜찮지?
근데 예쁘다. 이렇게 달아.
어? 어디?
너랑 여기 구석에다 요런 데다가 천장에다 이렇게 해서 달아.
괜찮다.
여기
네.
커트.
커트. 내가 골반 살아있어.
다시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laughs>
<laughs> 다시 흔들어 보면 안 돼. <laughs> 잘 흔들어. 줌바 댄스.
나 줌바 강사지.
야, 혹시 몰라? 너에게 식량을 보급해주기 위해 싸는데. 아, 파스타. 이거 메뉴 조합 어떻게 해? <laughs> 너무 맛있겠다. 이거 홍진경 김치야?
홍진경 김치야.
궁금해.
그쵸?
응, 응. 이거 봐도 만든 사람 다른 거 티 나는 거 같아.
<laughs> 이렇게 할까?
컵도 너무 예쁘다.
예쁘지?
귀여워. 신혼집. 아, 단백질부터 먹었어야 됐는데 이거부터 먹었네.
아니 언니, 우리가 고함량 식이섬유를 넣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만큼 들어갔으니까 이거를 연락이 운동을 시켜. 그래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애들이 기진맥진했으니까. 그럼 당연히 얘를 지방이든 뭐를 흡수시킬 때 뭐라고 해야 될까?
바로바로 막 쭉쭉 안 빨아들여? 배고픈 상태에서? 뭐 혹시 그런 원리야?
아니, 앞에 있는 애들이 엄청나게 연락이 열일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지방한테 갔을 때 열일을 못하는 거야. 지방을 흡수할 때 열일을 못하는 거지.
그래서 살이 덜 쪄? 우와, 좋다.
응.
근데 나 지금까지 모르고 먹었네?
그래서 최대한 나는 고함량 식이섬유를 먼저 넣어줘.
아, 그래서 몽그라 먹는구나. 난 사실 화장실 때 먹었는데.
그래서. 아, 아니야. 나는 화장실 너무 잘 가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응. 당연히 질은 좋아지지. 당연히 이제 배변의 질이 좋아지긴 하는데, 요거는 나는 식전 트릭을 위해서 먹어요.
꼭 먹어야겠다.
꼭 먹어야 돼. 얘네가 진짜 앞에서 완전히 기진맥진하게 만들어 놓으면 지방이 열일할 수가 없, 지방을 흡수할 때 열일할 수가 없는 거야.
오케이. 안심하고 마음껏 먹어볼까?
네.